우리는 상식적으로 어떤 특별한 사람이 뭔가 특별한 일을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상 보면 아주 비상한 사람이 뭔가를 발명하기도 하고 뭔가 새롭게 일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신앙의 세계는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신앙의 세계에서는 특별한 사람이 쓰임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이 쓰임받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로 이 에훗이라는 사람이 그랬어요. 이스라엘을 보면 12사사가 있는데 에훗은 두 번째 사사입니다. 첫 번째 사사인 옷니엘에 비해서 모든 것이 뛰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열등한 면이 훨씬 많습니다. 오늘 에훗에 대한 프로필이 나오는데 여기에 어떻게 나오냐면 베냐민 지파 이렇게 나오고요. 또 하나는 왼손잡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베냐민 지파라는 뜻은 오른손의 아들 지파 이 뜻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왼손잡이가 나왔다. 이것이 뭐가 문제가 되겠는가? 사실은 오른손을 쓰든 왼손을 쓰든 지금은 문제가 안 되죠. 그런데 이 왼손잡이라는 뜻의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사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 오른손을 쓸 수 없는 사람이란 뜻이 바로 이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오른손을 못 쓰는 장애인이 사사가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저 위에 있는 동쪽에 있는 모압 왕이 18년 동안 이스라엘을 지배했어요. 그리고 이 종려나무 성읍인 여리고를 지배했다. 이 말은 경제적 요충지를 장악했기 때문에 도저히 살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이 도저히 견딜 수 없어 하나님께 매달렸어요. 하나님, 제발 우리 좀 살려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사사를 보냈는데 생각지 않은 사람을 보낸 거죠. 바로 왼손잡이 사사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른손을 쓸 수 없는 사람이 사사가 되었을 때 사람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저 사람이 우리를 구원할 사사라고 얼마나 실망이 컸을까요? 하나님 이해가 안 된다. 왜 저런 사람을 보낼까? 그런 생각이 들었겠지요. 그렇다면 에훗이 뭔가 사사로 활동할 때 사람들이 얼마나 협조를 했겠는가? 거의 협조를 안 했을 겁니다. 거의 에훗이 혼자 가거나 소수의 사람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왜 하나님이 에훗을 사사로 보냈을까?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됩니다.
이분이 장애인이다 보니까 에훗이 할 수 있는 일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굉장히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일을 에훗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것이 에그론의 공물을 바치는 일입니다. 해마다 아주 많은 공물을 이렇게 거두어서 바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걸 굉장히 수치스럽게 여겼습니다. 누가 이 일을 합니까? 아무도 할 사람이 없어요. 누가 하냐? 장애를 가진 사람이 할 때에 거기에 대해서 누구도 경계심을 갖지 않습니다. 특별히 모압 왕이 한쪽 팔을 못 쓰는 사람이니까, 특별히 오른쪽을 못 쓰니까 아, 장애 있구나, 아예 경계심을 늦추었죠. 이렇게 해서 1대1로 독대할 수 있는 자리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필요하기 때문에 에훗을 보냈어요. 이 모압 왕은 아주 강적이라서 누구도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그런 사람인데 에훗이 사사로 등장하니까 경계심을 모두 다 풀었습니다. 왜냐하면 왼손잡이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웠다는 것을 오늘 잘 봐야 됩니다. 놀라운 것은 어떻게 에훗이 사사가 되었을까 하는 점이죠. 성경은 그가 어떻게 사사가 됐는지는 자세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결과만 이야기합니다. 잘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장애자가 에훗 혼자만 있는 건 아닐 거예요. 많은 장애인이 있었지만 사사로 된 사람은 에훗이다. 이 말은 그가 자신의 장애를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열등감 속에 빠지지 않고 그걸 견디고 일어났다. 이 점이 대단히 중요한 거죠. 자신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는 것, 이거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에훗은 그걸 극복했어요. 사람들의 멸시가 있었고 사람들의 비웃음이 있었고 저 사람이 뭘 하냐, 그런 상황 속에서 견디낸 거죠. 이 견디낸 것의 어떤 배후에는 뭐가 있을까요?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이 그를 자신의 장애를 이기게 하는 힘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그가 에훗이 사사가 되었을 때에 장애를 극복하고 에훗이 가진 그 장애인이라는 것이 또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지요. 아무도 독대할 수 없는 그 자리에 에훗이기 때문에, 왼손잡이기 때문에 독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가 숨겨둔 이 45cm 되는 작은 칼을 빼서 그렇게 찔러서 죽였습니다. 그 아무도 죽일 수 없는 사람을 했던 그 에그론 왕을 죽인다는 것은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인 거죠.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을 얻어서 결국 에그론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장애자, 그런 사람도 하나님은 쓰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수많은 약점 속에 있는 사람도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을 사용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이지요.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사람을 사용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자신을 한번 가만히 돌아보면 좋겠어요. 사람들 중에 열등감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말라치라는 심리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연구를 해보니까 사람마다 95%의 사람들은 다 한 가지 열등감을 갖고 살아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잘난 사람도 보면 그 속에 들어가면 자기 나름대로 열등감이 있습니다. 모두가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누가 이걸 이기느냐? 그것은 그것을 극복한 사람만이 이겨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신앙인이라고 할지라도 평생 동안 열등감 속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신의 외모의 열등감에 살아가고 환경의 열등감, 또 부모에 대한 열등감, 그리고 가진 것에 대한 열등감, 재능에 대한 열등감, 수도 없는 열등감 속에 빠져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누가 쓰임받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 열등감 속에서도 그것을 극복하고 하나님을 붙든 사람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도 열등감도 장애도 하나님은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중요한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 이랬습니다. 누가 이런 일들을 해낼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장애자가 가장 하기 힘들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자신의 존재 가치입니다. 장애가 있는 사람, 특별히 신체적인 장애나 정신적인 장애나 어떤 환경의 장애나 그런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앙으로 그것을 극복한 사람은 달라요. 뭐가 다른 줄 아세요? 자신의 존재 가치를 높이 평가할 줄 압니다. 그것은 자신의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는 그 눈으로 자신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변화는 하나님이 바라보는 그 눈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 눈을 갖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기도하고 성경을 많이 알아도 여전히 세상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자신의 환경을 바라보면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고 주변을 바라보면 용기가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의 존재 가치가 귀하다는 걸 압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이 그렇게 여기니까. 이사야 43장 4절에 뭐라고 그래요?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즉 내가 너를 사랑하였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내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결코 열등감에 빠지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내 존재를 귀하게 여기는데 나를 무시할 사람이 누가 있냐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시선이거든요. 그러니 나 자신에 대해서 존귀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존귀한 자가 존귀함을 받습니다. 내가 나를 무시하고 내가 나를 하찮게 여기는데 누가 나를 귀하게 생각하겠어요? 아무도 귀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내가 나를 존귀한 자로 여기기 시작하면 사람들의 시선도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어? 저 사람은 다르네? 이렇게 각박하고 끼게 돼 있어요. 누구처럼요? 에훗처럼요. 에훗은 평범한 똑같은 장애인인 줄 알았는데 아무도 이 사람을 건드릴 수 없는데 그 에그론 왕을 죽였을 때 놀란 거예요. 모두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니까 가능한 것이죠. 자기 자신을 존귀한 자로 여겼기 때문에 에훗만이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이건요. 장애를 가진 여러 사람이 있지만은 그 사람들은 나는 못해, 나는 불가능해, 내가 어떻게 이랬지만 에훗은 그것을 뛰어넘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보는 그 가치로 나를 보았기 때문에 이 엄청난 일을 해내게 된 것이죠. 드디어 에훗에 대한 시선과 에훗에 대한 평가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내가 나를 존귀하게 여기니까 사람들도 결국은 나를 존귀하게 여기게 된 것이 오늘 성경의 사실인 것이죠. 놀라운 것은 내가 나를 부끄러워하면 세상 사람도 나를 무시합니다. 내가 나를 업신여기면 세상 사람들은 멸시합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중요한 것은 성경은 그렇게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시선을 바꾸고 살아가라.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내가 가진 바꿀 수 없는 환경이 있어요. 바꿀 수 없는 약점이 있어요. 그냥 안고 살아가면 되는 거죠. 품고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유명한 이지선 양 얘기 아시지요? 이분이 2000년도에 크게 사고를 당해가지고 그래서 약 40분의 수술을 했는데 그런데도 뭐 자기 옛날 모습이 안 돌아옵니다. 얼굴에 완전히 화상이 입어가지고 손가락도 없고요. 보니까 손가락도 마디가 하나씩 없어졌어요. 왜? 화상을 입어가 다 타버렸으니까.
그런데 2013년인가요? 힐링 캠프에서 게스트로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사회자가 묻습니다. 혹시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까? 아니, 당돌한 질문을 한 거죠. 이런 질문 안 하는데. 그랬더니 이지선 씨가 뭐라고 그러냐면, 저는 옛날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보지 못한 것들을 제가 보고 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그런 대답이 나오는 거예요. 깜짝 놀란 거죠. 왜 이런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까? 자신의 존재 가치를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봤습니다. 지금 이분이 한동대 교수로 지금 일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이게 가능하겠어요? 그 장애를 뛰어넘었기 때문에 해낼 수 있는 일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분이 해낸 게 뭐예요? 이지선 씨가 가장 힘든 게 자기가 거울 보는 게 제일 힘들었다는 겁니다. 이 거울 보는데 몇 년이 걸렸어요. 그래서 처음 거울을 볼 때에 딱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선아 안녕. 이게 첫 마디였습니다. 이분이 그렇게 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인정하기 시작하고 자기 자신을 그걸 있는 대로 봐주기 시작하면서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가 그 장애를 이겼던 결정적인 것이 감사였어요. 처음에는 원망이 계속 나왔는데 어머니가 그래도 우리가 살아있는 게 감사하지 않냐 하니까 차라리 이렇게 살 바에 죽는 게 더 나아요. 이렇게 반발도 나오고 당연하죠. 여자가 그렇게 살 수가 없죠. 그런데 끊임없이 그 얘기를 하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감사할 게 하나씩 둘씩 생각이 나더래요. 생각이 나더래요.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났는데 기침하지 않고, 아침에 숨 쉬고 일어났는데 내가 잠을 잘 잘 수 있는 거, 그거 하나부터가 감사하더래요. 아주 사소한 일. 거기서부터 감사하기 시작하는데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엄청난 변화가. 그래서 그가 한동대 교수까지 될 수 있었던 그 과정에는 이 핵심이 감사가 그 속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감사가 능력입니다. 감사가 환경을 뛰어넘는 능력이고 자신의 신체의 약점을 뛰어넘는 능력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무리 바꿀 수 없는 것이라도 감사하면 바뀌게 되어집니다. 최용덕 씨가 옛날에 찬미 예수하고 그렇게 곡을 써서 굉장히 유명했는데 이분이 오래전에 간증한 얘기가 기억납니다. 그분이 영덕에 있는 청년 수련회 그 집회에 갔을 때에 한 청년이 찬양을 하는데 자꾸 신경이 쓰이더래요. 다른 사람들은 찬양하는데 막 두 손을 박수치고 환호하고 그런데 빠른 이제 찬양을 했죠. 근데 한 청년이 자기 뺨을 자꾸 치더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신경 쓰였대요. 그래서 왜 저러나 왜 저러나 그러다가 그냥 끝내고 끝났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청년이 팔이 없어요. 한쪽 팔이 없어요. 자기도 박수 치고 싶은데 박수를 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뺨을 때리면서 그렇게 찬양한 거고 눈물이 핑 돌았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가는 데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청년이 극복한 게 뭐냐면 장애인의 팔을 다시 만들 수는 없어요. 하지만 나도 찬양할 수 있다는, 그러면서 그걸 극복해낸 거예요. 무엇이 그렇게 해냈습니까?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고 하는 말이 달라진 거예요. 내가 신체의 이 장애는 뛰어넘을 수 없지만은 그것을 유일하게 뛰어넘게 한 것은 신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신앙은 그 현실을 처절하게 후회하고 원통해하고 누구를 탓하고 그렇게 살지 않고 뛰어넘게 만들더라고요. 사람이 바뀌는 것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에훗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사람들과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깊이 생각할 것은 왜 우리는 그 사람들보다 못하게 살아가는가? 그것은 예수는 믿지만 여전히 바라보는 시선이 세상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고 세상의 시선으로 주변을 바라보니까 한숨밖에 안 나오는 거죠. 이것부터 바꿔야 됩니다. 또한 우리 안에서 그냥 하는 감사가 아니라 이 감사가 내 삶의 능력이 되기까지 끊임없이 일상화되어서 완전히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시선은 그냥 바뀌지 않아요. 내가 말을 할 때마다 달라지게 됐습니다. 무슨 말을 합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것이 능력이 되고 무기가 될 때까지 감사하면 실제로 그대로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바꾸어 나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쓰임받는 사람으로 사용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